현재 현황, 한국 현황은 이천십칠 년 이후 아이씨오는 금지 상태가 맞습니다. 입법 동향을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 중심의 조건부 허용 법안이 이제 체류 중이고요. 김은혜 민병덕 위원회 법안 같은 경우죠. 또 전면 허용, 인가 등록제, 정보 공시, 자본금 요건 포함, 디지, 이게 디지털 자산 혁신법으로 발의된 이강일 위원회 법안입니다. 핵심 포인트는 아이씨오가 제도권 내에 허용될 가능성이 생겼지만 법안 통과 여부와 구체적 요건 확보가 관건이죠. 업계의 반응은 리쇼어링 기대를 하면서 규제 완화 측면에서 긍정적 시각이 다수이고요. 그래서 어, 법적 흐름과 정책 동향을 지켜보면서 관련 유사 프로젝트나 ICO 기획 배경 이해에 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첫 번째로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영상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거든요. 두 번째로 저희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공유하는 크립토뉴스 코리아 텔레그램 채널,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 크립토뉴스 소셜미디어 링크가 다 있는데요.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엑스까지 다 있습니다. 주로 보시는 채널이 있더라도 이렇게 저희 모든 소셜미디어를 팔로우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